유지 관리하는 게 가장 먼저니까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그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일단 첫 번째는 이쪽만 쓰시니까 양쪽 다 쓰시는 게 좋아요. 나중에 이제
양쪽 다 써요.
어,
네, 이쪽을 거의 대부분 이쪽만 쓰신다고 하셔가지고 아무래도 이 피로가 누적이 되면 여기 이제 보이지 않지만 전기에 관련된 부품들이 다 연결이 돼 있거든요.
어,
그러면 이제 나중에 걔를 또 손봐야 되는 거예요. 어쨌든 걔네도 소모품이라 나중에 쓰기는 해야 되고 바꾸긴 해야 되겠지만 주기가 좀 더 빨라지겠죠. 한쪽 때문에 더 빨리 갈아야 될 수도 있고, 예. 그래서 물이 막힐 수도 있고요, 잘못하면. 그래서 양쪽 다 쓰시는 게 좋고, 일단은 결착을 하면서 설명을 조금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커피 머신은 원래 물줄기가 하나가 나와요. 근데 여기 5개 구멍을 통해서 물을 여러 가지로 퍼뜨려 주고 최종적으로 얘가 닿으면서 물이 여기 스크린으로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얘를 또 안 닦으면 또 문제가 돼요. 여기 지금 잘 닦아놨는데 여기 보시면 홈이 있어요. 여기 육각렌치 볼트가 2개가 있는데 이거를 잘 이렇게 이용하셔서 저는 이제 라이트를 켜고 하는데 요런 이제
이런 게 힘들다.
<laughs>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요거는 매일매일 한 번만 하셔도 청소해 주시는 게 좋아요.
어,
그래서 왜냐면 커피 찌꺼기가 알갱이가 어디로 들어갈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다 열어갖고요.
그래서 네, 그렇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구멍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다가 먼저 살짝 살짝 정말 걸칠 정도만 살짝 해놔요. 이렇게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서 이제부터 뜨거워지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어,
그리고 나머지 한쪽을 결착을 합니다. 그래서 쭉 눌러주면 얘가 이제 평평하게 자리 잡겠죠. 요때도 꽉 안 조여진 것 같은데 해서 있는 힘껏 꽉 조이시면 나중에 풀 때 정말 힘들고 아까 선생님 설명드린 것처럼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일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살짝만 조이시면 됩니다.
음,
느낌이 와요. 풀리지 않을 정도 되겠다 그 느낌이 올 거고, 그리고 이제 이런 도구 사용하실 때 이게 아구가 잘 맞았는지 이렇게 딱 보고 해야 되는데 안 들어간 상태 돌려보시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그러면 이 나사산을 다 풀어야 되기 때문에 수술이 굉장히 어려워져요. 그래서 이걸 하시기 전에는 이렇게 긁어서 찌꺼기 홈을 만들어 주시고, 이렇게 홈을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딱 맞춰서 조여야 되는데 옆으로 좀 흐트러지면은 나사 선이 다 흐트러진다고.
이게 안 한 상태에서 돌려버리면 정말 힘들어집니다, 작업이.
음.
그래서 이렇게 준비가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스크린을 가지고 가운데다 놓고 자, 여기 지금 이 상태로 좀 달려 있는 거예요, 얘가.
음,
근데 이거를 이렇게 넣어 주시는 거예요, 판판하게.
음.
그래서 이거를 지금 넣기는 힘드니까 이렇게 두고, 여기 보면은 모양이 다른 육각렌치 볼트가 있어요. 이게 이제 그룹 헤드라고 하는 이 커피 머신 부품에 고정을 시켜주는 부품이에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렇게 만듭니다. 그 다음에 가운데다가 이거를 탁 넣으면 얘가 자리를 잡아요. 그쵸? 그 다음에 볼트를 장갑 꼭 끼고 하셔야 돼요. 뜨거워지거든요. 손으로 살살살살 먼저 돌리면 이렇게 고정이 되겠죠. 어느 정도 힘을 거의 안 준 상태에서 고정이 됐어요. 그 다음에 커피를 내릴 때는 이 portafilter라는 걸 장착을 하잖아요.
네.
이거를 계속 오른쪽으로 돌리기 때문에 나사가 계속 이쪽으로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너무 많이 조였는데 이걸 또 조이면은 또 좀 좋지 않은 경우가 생길 수
아,
안 클러져.
있습니다. 네, 안 클러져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지금 요 6mm인데 6mm 스패너로 살짝 조이셔도 되고요. 이렇게 살짝만, 너무 세게 하시면 안 돼요. 아니면 그냥 손의 힘으로만 살짝 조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정도만 해서 끝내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6mm 이것을 이렇게 줘야 해요? 이렇게 줘야 돼요?
시계 쪽으로 조여지니까 반대 풀 때는 이렇게 해야 되고 조일 때는 이렇게 조여야 되겠죠.
아니, 이 엎어서 해야 되나?
이렇게. 아, 예, 그거는 이제 맞춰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살짝 꺾여 있으니까
이쪽으로 줘야 돼.
아래 위가 있냐 이거지.
예, 이렇게 하셔도 되고. <clears throat> 그거는 이제
근데 엊그전에 이렇게 흐르길래 내 생각에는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laughs> 예, 상관없습니다. 똑같은 규격만 맞으면 돼요.
상관없대요.
예, 규격만 맞으면 돼요.
음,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이쪽 그룹은 청소가 끝난 거예요.
아,
어, 이건 어디서 사요, 이거?
이렇게 해서 이거는 철물점 가면 다 있어요. 예, 이렇게 하면 공구함 세트가 이렇게 있어요.
아, 사진 찍어가야겠다.
네. 이렇게 육각렌치 뭉치가 팔아요.
아,
아,
네.
아, 저걸 살게요.
이렇게 잠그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지금 보니까 이쪽 양쪽 그룹 헤드에 들어가 있는 그 가스켓이라고 해서 이렇게 고무가 하나 들어가 있어요.
네,
이렇게.
네.
근데 지금 컨디션이 되게 좋거든요.
어, 그래요?
그리고 되게 비싼 걸 넣어 놓으셨어요.
음.
그래서 굳이 보고 저기 뭐야, 네.
어, 제가 이거 찢었는데? 좀 이렇게 하다가. 한쪽.
조금 그 정도는 데미지를 먹은 건데, 네, 그것 때문에 물이 엄청 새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요? 아,
실제로 커피를 내려보고 만약에 샌다 그러면 그때 교체를 할 거고요.
네,
쓸 수 있는 건 더 쓰면 좋으니까.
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장착을 하게 됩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더 팁을 좀 드리면,
살짝 해야 되는데.
네.
그룹 헤드도 얘도 사실 어떻게 보면 소모품이에요. 수년간 쓰기는 하는데, 자, 보시면 자동차 썬루프처럼 이 라인이 맞는 애가 있어요.
아,
여기 보시면 옆에 라인 계속 닳죠.
아, 네.
결국은 얘도 닳아요. 그래서 얘가 풀린다던가 얘가 뭔가 압력을 잘 못 받쳐준다 그러면 얘도 사실 소모품이거든요.
아,
그때는 이제 이 부분을 교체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음,
근데 지금은 이제 얼마 안 됐으니까 완전 새 거이기 때문에 쓰시면 되고, 지금 잠그실 때 이렇게 해서 이제 특히 이제 그 어르신들이 계시니까 이렇게만 잠그시면 얘가 힘이 좀 약해요.
음, 네. 네.
이쪽을 잡고서 이쪽 방향으로 밀어주시면 얘가 완벽하게 장착이 되거든요.
아, 잡고.
그러니까 이런 느낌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아, 네.
그리고 이제 양쪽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너무 고무 패킹에 탄력이 없어서 딱딱해져 가지고 그 사이로 물이 새게 되면 그때 이제 고무 패킹을 가는데, 지금 제가 만져봤을 때는 컨디션이 되게 좋았거든요.
네. 음, 어, 예.
이쪽은 너무 좋고요, 컨디션이. 그래서 일단 커피를 한번 내려보고 아니다 싶으면 이제 그때는 교체를 해야 되겠죠.
안 썼어.
네.
네.
그렇게 해서 장착을 하게 되면 됩니다.
요즘 커피 가루가 찌꺼기가 계속 나왔어요. 보면은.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청소를 일단 했어요. 너무 꽉 막혀 있어갖고
예.
아,
결과를 먼저 보고 나서 이제 다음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은 일단 다시 조립을 조금 해놓고 볼트 잊어먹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해서 결착을 하고 반대편에 넣어서 이렇게 살짝 몇 바퀴만 돌려서 걸치는 정도로만 해놓으시는 거예요.
네.
살살 애기 다루듯이. 그리고 반대쪽도 위치를 찾아서 돌리면 얘가 자리를 딱 잡습니다.
음,
그리고 나머지 한 반대쪽. 이런 걸 조이실 때 한쪽을 꽉 조이고 반대쪽을 꽉 조이시면 안 돼요. 한쪽 먼저 조이고 한 8, 90% 조이고 그 다음에 반대쪽에 높이를 수평이 맞았나 보고 나서 꽉 조이는 거예요.
네.
근데 이 꽉 조일 때도 다음 사람이 풀기 쉬울 정도로만, 네.
음,
너무 세게 안 하셔도 돼요. 그렇게 하고 이제 샤워 스크린 홀더 나머지 부품 장착을 해서.
쉽네요.
네, 어렵지 않습니다.
해봐야겠다.
대신 뜨거우니까 꼭 조심하셔야 돼요.
네.
네. 그리고 커피 한 잔만 내려도 이거는 매일매일 하셔야 돼요. 네.
아, 몰랐다, 진짜.
보이지 않는 부분에 찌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backflushing이라고 하는 커피 약으로 헤드를 녹이는 작업도 해야 돼요.
몰랐어.
혹시 그것도
음,
맨날 그건 하고
하고 계세요?
맨날 하고
있어요.
네, 그것도 하고 이것도 해야 되는 거예요.
있는데, 그건.
그걸 하고 난 다음에 이걸 청소를 하면 돼요.
아,
예.
아,
이거 하고 나서 하셔도 상관없는데 그래도 굳이 따지자면 먼저 속을 하고 나서, 예, 그 다음에 안 쓸 거니까 이거를 청소를 하면 되겠죠.
깨끗이 한 다음에.
지금은 그냥 손으로만 제가 그냥 꽉 조였어요. 네.
그렇게만 해도 돼요?
저는 이제 남자니까 이제 좀 됐는데 나중에는 요걸로 조금 조이셔도 되겠죠. 네. 풀리거나 그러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바스켓이 여기를 많이 쓰셔서 여기가 좀 빡빡해요.
네. 아,
그래서 일단 내려보고 커피를 내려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해야 되겠죠. 네. 그리고 이제 커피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많은 커피 양이 dosing이 되면 갈아져서 들어가면 그러면 또 이제 물이 또 셀 수가 있어요.
하나밖에 없어. 안 다치네, 또. 이게 왜 하나밖에 없어?
그래서 네, 요거는 뭐 네, 저쪽 뭐 어디에 있는 것 같은데요.
안에 있는 거 아니에요?
어느 거?
네, 저기도 하나 있고요. 일단 한번 볼게요.
얘 지금 계속 이렇게 계속 누르고 계셨었나요?
네.
이 정도 좀 해드릴게요. 얘는 portafilter 거치가 되는 그 기계라서 여기 보시면 이제 커피가 굉장히 많이 쌓였죠?
네.
그러면 이제 네, 살짝 눌러서 연결 좀 해주고 요걸 한번 내려보는 거예요.
살짝 눌러주고.
그래서
일단
물이 처음에 너무 뜨겁기 때문에 이렇게 부글부글 끓는 거예요. 커피 머신에 보통 온도가 120도 넘어가기 때문에 조금 열수를 빼주면 이렇게 물이 안정이 돼요.
음.
그럼 이제 이때부터 세팅된 값으로 커피를 내리게 되는 겁니다. 장착을 하고, 네, 이렇게 살짝 힘을 주어서 추출 뭐 아무 버튼 눌러볼게요.
오늘 제대로 배우네.
네,
아유, 잘 나오네.
바꿔볼게요.
그 쫄쫄쫄 나와.
조금 뻑뻑한 감이 좀 있어요. 네, 요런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이거는 이제 교체를 조금 해드릴게요. 이쪽은 너무 컨디션이 좋으니까, 네. 그래서 이 프리 버튼이니까 그냥 끄게 되면 돼요.
네.
그래서 이제 이쪽은 청소가 마무리됐으니까 끄시면 되고, 그리고 자, 여기 암핀 같은 경우에는 먼저 전원을 끄시고, 얘도 이게 육각 렌치가 있어야 돼요. 사이즈가 정도가 되려나? 자, 이것도 네, 이렇게 내리면 얘가 약간 좀 껄떡껄떡거리죠?
네.
쓰시다 보면 아마 처음에 물건 납품 받으셨을 때는 딱 맞았었을 거예요. 근데 쓰시다 보니까 눌리니까 자꾸 이게 떨어진 거거든요. 네. 이거는 계속 그 쓰시는 근무자분들이 이것도 봐주셔야 돼요. 네.
아,
왜냐면 이제 쓰는 사람이 제일 잘한다고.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하고 안 걸쳐지죠. 여기 보면 약간 홈이 있어요. 얘가 이렇게 올라가면 얘가 이렇게 걸쳐지는 거예요. 이렇게.
아,
그래서 커피를 받는 동안 얘가 가만히 놔두면 떨어지지 않아야 돼요. 근데 지금은 간격이 너무 멀었기 때문에 양쪽 유격을 잘 맞춰서 지금은 이렇게 하면 잘 고정이 되죠. 이거를 조금 돌려서 이것도 돌릴 때 여기 꼭 아구를 꼭 맞추고 하셔야 돼요. 이게 그냥 또 돌리면 여기가 또 예, 나타나니 마모될 수 있으니까 한쪽 딱 조이고 버티죠. 그러면 또 나머지 한쪽을
이제 걸치는 건데 어차피 이제 내려놓고.
예, 이제 아마 처음에는 거쳐게끔 세팅이 됐을 거예요. 근데 쓰시다 보니까 이제 내려가죠. 제가 해놔도 나중에 또 내려갈 거예요. 예. 안 내려갈 수도 있고요. 자, 이렇게 되면 다시 파워를 켤 수 있죠. 준비가 이제 됐죠. 그 다음에 이렇게 조금 더 깊게 들어가야 되네요. 예.
그게 처음 세팅할 때도 안 돼가지고 그냥 그렇게 쓰라고 했어요, 이게.
예. 예.
이게 조금 다르다고.
아, 그랬어요? 잠시만요. 아, 네네, 잠시만요. 예.